자, 부여 잘 도착했고요. 정림사지 박물관 주차장입니다. 이쪽에서 오늘 잘 거고, 주행거리를 보면 백팔십사 킬로미터를 탔어요. 자, 백팔십사 킬로미터를 마지막 충전 이후 탔습니다. 배터리는 현재 오십사 퍼센트 남아있고, 어, 지금 뭐 날씨가 시원하기 때문에 에어컨은 안 틀 겁니다. 올 때도 하나도 안 틀었고, 그래서 순수하게 이제 왕복만, 음, 할 수 있는 상황이고, 이제 딱 거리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십사 퍼센트, 이백십사 킬로미터 두 개를 더하면 지금 삼백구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죠. 일단 왕복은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내일 이쪽에서 좀 돌아다니긴 할 건데 뭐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밥을 너무 많이 먹고 와가지고 주변 산책 좀 하고 이제 차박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차박 세팅 완료됐습니다.
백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다시 물러났고요.
자, 일곱 시 사십팔 분에 일어났고요. 배터리는 오십삼 퍼센트 남았습니다. 어젯밤에 잘 때랑 동일하죠. 공조를 전혀 안 썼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. 뭐 리뷰 드릴 게 없네요. 뭐 에어컨도 안 썼고 히터도 안 썼기 때문에 똑같습니다. 음, 그러면 일어나가지고 이제 차박 해체를 하고 주변 관광이랑 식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차박 해체를 하기 전에 지난번에 많이 물어보셨던 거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이거의 용도가 뭐냐 많이 물어보셨어요.
자, leveler라고 합니다. 캠핑 leveler라고도 하고요. 자, 이열 평탄화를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. 순정 상태에서는 살짝 이렇게 각이 져 있거든요. 그래서 후륜 부위를 전륜에는 없어요. 그래서 후륜만 이렇게 띄워가지고 띄우면 뒤가 올라가겠죠. 그래서 이렇게 평평하게 맞춰주는 겁니다. 그러면 실내에서 거의 평평한 상태로 잘 수 있고, 물론 뭐 실내 쪽에 어떤 나무를 댄다거나 이렇게 해서 평탄화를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, 그러면 저는 일단 짐이 많아져 가지고 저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leveler를 항상 이용을 하고 있고, 저는 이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언제든지 평탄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.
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.
자, 밥 잘 먹었고요. 집까지 백팔십이 킬로미터 남은 상태입니다. 현재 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고요. 사십구 퍼센트 남았어요. 그래서 뭐 무리 없이 도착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에어컨 안 틀면. 자, 그러면 집으로 출발해서 도착해가지고 최종 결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. 어, 총 주행거리 어저께 집에서 출발한 이후로 삼백팔십 킬로미터를 탔고요. 남은 주행 가능 거리는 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더 해보면 한 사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탈 수 있는 걸로 나오고, 어, 말씀드렸다시피 에어컨은 전혀 안 틀었습니다. 전혀 안 틀고 크루즈 컨트롤을 백에서 백십 킬로미터 정도로 맞춰서 주행을 했고요. 음, 그렇다고 해서 뭐 거의 서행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. 계속 달렸고 백에서 백십 정도로는 달렸고 한 번씩 뭐 사오십 정도로 조금 살짝 막혀서 그 정도 나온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, 아마 시내만 타시면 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찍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런데 구십 퍼센트 이상 고속을 탔기 때문에 한 사백이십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타이어도 지금 씨씨투가 꼽혀 있어요. 십구 인치긴 한데 조금 더 큰 겁니다. 그래서 사백오십은 뭐 충분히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내 주행을 하실 경우에. 저는 이제 고속을 타서, 어, 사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탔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주행거리 테스트는 이제 겨울철만 남은 것 같습니다. 에어컨을 틀 때, 안 틀 때, 그리고 이제 <laughs> 겨울철 가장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죠. 자, 일반적인 가을 날씨, 음, 어떻게 보면 전비가 가장 뽑기 좋은 날씨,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